야란 씨는 총무부 직원이야. 전에 장부 조작 사건 해결하는 걸 도와준 적이 있어서 식사 한 끼 대접했지. 다만 야란 씨와 얘기하다 보면 내 속마음을 꿰뚫어보는 듯한 느낌이 들어. 음, 되도록 같은 편에 서는 게 좋겠어.
천 가지 얼굴을 가졌다는 말 들어봤어? 야란 씨를 보면 그런 느낌이 들어. 우리 집에 왔을 때 아버지와 형님이 예를 갖춰서 대하니 야란 씨도 그에 맞게 행동했어. 아주 상냥하고 점잖은 누나처럼. 근데 다른 곳에서 봤을 땐 전혀 다른 느낌이었지.
야란 씨가 일 년 중 근 칠 할 정도 결근 상태이긴 하지만 은광님이 그분에게 그런 특권을 준 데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을 거예요. 물론 제가 알아야 할 일이 아니라 구체적인 건 잘 모르겠네요. 하지만 전에 월해정으로 돌아가는 길에 야란 씨가 사람들과 담소 나누고 차 마시면서 아침 식사를 하고 있는 걸 본 적이 있어요. 그걸 보니까 어쩐지 좀 부러웠어요.